안녕 여러분, 김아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이 집에 새로 이사와서 처음으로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전 오피스텔에서 살 때는 그냥 따로 뭔가 엄청난 정보를 드린다기보다는 지금까지 꾸며놓은 것들을 그 위주로 보여드렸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떤 제품들로 어디서 구매를 했고 이제 어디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 같은 경우는 룸 플래너라는 앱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3D 도면까지 볼 수 있어서 확실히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현관부터 메인방 그리고 화장실 부엌 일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이 너무 길다 보니까 1, 2편으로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음 2편에서는 부엌에서 침실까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짠! 여기가 저희 집 현관입니다. 일단 저희 집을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이 집은 굉장히 오래된, 엄청 오래된 저층 아파트고요. 제가 이번에 이사를 오면서 뭐 여러 가지 셀프 인테리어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집주인분이 하신 것도 있는데 그중에서 요거, 이게 화장대가 아니라 그거예요. 신발장. 옛날에는 이렇게 만들었었나 봐요. 아무튼 근데 이거를 뗄 수가 없다고 해서 손잡이랑 페인트 칠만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꼬깃꼬깃하게 신발을 넣어놨는데 이게 다 넣은 건 아니에요. 여름 신발 같은 경우는 창고에다가 넣어놓고 제가 좀 자주 신을 것 같은 신발들 위주로만 이렇게 빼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롱부츠랑 우산 이런 것들을 넣어놨고요. 아, 그리고 제가 현관 그 바닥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렇게 코일 매트를 깔았어요. 원래 코일 매트 깔기 전에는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 여러분. 어머! 아무튼 요렇게 뭔지 아시겠죠? 오래된 게 너무 티가 나가지고 브라운 컬러의 코일 매트를 요거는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타일을 깔려다가 그것까지 너무 오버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푹신푹신하고 물기도 많이 잡아줘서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포스터를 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나가기 전에 뿌릴 향수들을 뒀습니다. 대부분 브랜드에서 이제 써보라고 보내주신 아이들인데 제가 여기서 가장 요즘 자주 뿌리는 거는 비향 나는 거? 이게 약간 우디하고 숲속에 비가 내리는 느낌? 그리고 살짝 스모키해요. 이것도 자주 뿌리기도 하고 아니면 좀 여성스러운 향을 느끼고 싶다 하는 날에는 이거를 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좀 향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향초랑 향수, 디퓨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얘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Rest in Nature라고 이 브랜드가 살짝 숲속에 있는 듯한 그런 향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가격대가 좀 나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최근에 30% 할인을 하길래 냅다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뒷면 같은 경우는 그전에랑 집이 똑같아요. 그전 집에도 이렇게 문에다가 자석 후크를 달아가지고 마스크를 걸어놓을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면 이쪽이 화장실이고 이쪽이 메인방입니다. 아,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제가 벽에다가 집들이 선물로 받은 요 촛대를 놔뒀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여기 뒤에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이런 게 박혀있어요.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딱 이렇게 하면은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Good! 그리고 이제 메인방부터 보여드릴 건데 메인방은 바란스 커튼이라고 하나? 이런 거를? 아무튼 이런 거를 달아놨습니다. 사실 문을 떼려고 달아놓은 건데 아빠가 문을 떼면은 이 문 관리가 나중에 안 돼서 다시 달기가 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희 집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문을 안 뗐는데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콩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전 집이랑 정말 비슷하게 해놨거든요. 한 면은 전부 다 옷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행거를 이렇게 달아놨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그 전에 집에서 사용하던 전신거울을 뒀는데 사실 전신거울 보기가 조금 불편해요. 보이시려나? 이게 너무 전신이 다 안 보이는 느낌? 그리고 이 양옆이 너무 짧아가지고 제 모습을 다 보기에는 불편해서 조만간 큰 거울을 구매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식장이 장미맨숀 제품이었나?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아끼는 제품이기도 하고 제가 이런 원목 가구를 처음 구매를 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번에 이사 올 때 정말 많이 다쳤어요, 얘가. 좀 저렴한 이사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좀 많이 까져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레이스 천을 이렇게 위에 올려놨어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만약에 가구 정말 중요한 게 있다 싶으시면은 포장이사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좀 심심하지 않게 코트랙을 달아가지고 요 뭐라고 하지? 이걸 뭐라고 하죠, 여러분? <laughs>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아무튼 소리 나는 건데 이걸 걸어놨습니다. 아, 이게 뭔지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이제 밑에는 콩이가 조금 뛰어다닐 때 다치지 않을 수 있도록 굉장히 큰 카페트를 깔아놨고요. 그리고 여기가 좀 제가 작업하는 공간. 아직 사실 뭐 쇼핑몰을 운영을 멈춰가지고 이 방에서 있을 일이 별로 없는데 제 손님 왔을 때도 여기서 밥을 먹고 제가 밥 먹을 때도 여기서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요거 메스티지 데코에서 구매한 원목 캐비넷입니다. 짠! 예쁘죠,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 번 바꿔가지고 이렇게 좀 배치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여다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물건들을 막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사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뻑뻑해졌어요. 이렇게 좀 뭔가 그래. 그리고 여기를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이사를 오면서 그 행거를 걸 수 있는 공간이 더 좁아져가지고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쪽은 전부 다 행거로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팬트리처럼 만들어 놨어요. 이제 여기다가 뭐 속옷이라든지 잠옷, 평소에 잘 입지 않는 옷들? 그런 것들을 여기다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뭔가 좀 가성비 있게 깔끔하게 정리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열어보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행거로 설치를 해놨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파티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파티션이 또 따로 팔아요. 여기에 제가 바구니를 이렇게 달아줬어요. 그래가지고 바구니에도 이제 옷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를 제가 설치를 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나무로 된 흰 색깔 나무로 된 좀 저렴해 보이지 않는 블라인드를 설치를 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쿠팡으로 구매를 했는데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고, 아 근데 좀 단점이 뭐냐면은 냄새가 <laughs> 아직도 안 빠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틈만 나면 이 공기청정기를 틀어놓거든요. 그리고 막 문도 열어놓고 하는데 문 열어놓으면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뭔가 환기를 좀 잘 시키려고 하나? 그래도 잘 빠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베란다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아파트로 이사 오다 보니까 베란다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창고가 따로 있고요. 저는 전집에서 사용을 했었던 요 트롤리? 아무튼 이런 거를 이제 놔둬가지고 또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여기는 이제 뭐 운동복, 여름옷, 액세서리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는데 깔끔해 보이지만 이거 얼마 안 갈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금방 또 여기에 옷들이 많이 걸려지지 않을까. 여긴 또 이제 뭐 여름 아우터라든지 가을 아우터, 그리고 잘 안 입는 옷들을 걸어뒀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끝쪽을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콩이 옷걸이에요. 콩이 옷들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완전 작아. <laughs> 그리고 여기 콘센트가 있길래 여기 무선 청소기를 충전할 수 있게끔 뒀습니다. 아, 이게 좀 마음에 안 든 게 그리고 그 전에 사셨던 분이 여기 집이 너무 추웠나 봐요. 그래가지고 뽁뽁이를 창에다가 다 붙이고 가셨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막 깨끗하게 붙어있는 게 아니라 지저분하게 붙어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놔두고 살고 있긴 한데 뭔가 블라인드를 안 치면 이 더러운 게 너무 다 보여가지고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그리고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정말 별거 없고요. 저는 이사 올 때 꼭 하나를 봤던 게 화장실이었거든요. 화장실이 지저분하면은 절대 안 들어가겠다 했는데 이렇게 화장실이 깨끗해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제 제가 사용해볼 아니면 사용하고 있는 샴푸들을 뒀고요. 이건 제가 이번에 무타공으로 해가지고 설치를 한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튼튼하게 잘 달라붙어 있어요, 여러분. 괜찮죠? 아, 그리고 요즘 제가 사용하는 샴푸 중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거. 닥터포 헤어. 이거 진짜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여러분. 이게 제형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되지? 크림? 뭐 로션? 그렇게 부드럽거든요? 근데 이게 머리에다가 사용을 해도 이 머릿결이 뭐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커튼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샤워할 때 조금이나마 덜 물이 튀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 이쪽이 이제 거울 겸 수납장. 보시면은 이쪽에도 다 헤어 제품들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 교정 아이들, 그리고 위에는 제가 좀 쟁여놓은 아르투아 제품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르투아 애들을 너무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제 돈 재산해가지고 쟁여놨어요.
그리고 이쪽은 뭐 별거 없는데 뭐 생리대라든지 급하게 쓸 화장지 그리고 뭐 수건 이렇게 놔뒀는데 이게 수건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구겨지더라고요. <laughs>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저는 이제 화장실에서 냄새 나는 걸 너무 안 좋아해가지고 어머 어머 이거 왜 떨어졌어. 여기다가 이제 뭐 손님들 오면 사용하시라고 향수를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이제 나와보면은 규조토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때가 너무 많이 탈 것 같아가지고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강아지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파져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여기는 콩이가 오줌 싼 자국이고요. 닦아도 잘 안 닦이더라고요. 근데 좀 귀여워서 그냥 한번 사용해보고 말자 하고 어차피 이거는 금방 또 갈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그래도 집이 좀 넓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무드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색깔이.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콩이 오줌 패드가 있습니다. 콩이가 잔디 뭐 아니면 화장실 이렇게 해서만 싸가지고 여기다가 잔디를 깔아놨어요. 만약에 산책 나갈 때만 오줌 싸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Good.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리 공간입니다. 이게 1200짜리고 이게 800짜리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딱 사이에 문 열 수 있게끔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겹쳐놨는데 훨씬 더 넓어 보이게 사용할 수 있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구름이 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엄청 좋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제 1, 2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커피 그 캡슐을 다 써가지고 안 쓴 지 꽤 오래됐는데 이거 있으면 뭔가 든든해. 언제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손님들이 오셨을 때 커피를 줄 수 있는 그런 뭔가 든든함이랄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뭔가 꾸며놓은 공간인데 이거 제가 딱 이사 왔을 때 동생 여자친구가 사준 꽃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 달 넘게 이렇게 잘 살아있더라고요. 지금은 살아있다기보단 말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 얼음물에 설탕을 넣어서 넣어놓으니까 굉장히 오래 갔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장식들을 해놨고 여기도 이렇게 장식을 해놨는데 여기에 조명을 놔뒀거든요. 이 조명이 왜 있냐면은 제가 집을 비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콩이가 혼자 있을 때 무서울까봐 이렇게 조명을 켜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은 마냥 어둡지만은 않으니까 이 조명을 켜놓고 나갑니다. 그리고 또 여기 분위기랑도 잘 어울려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포스터샵에서 구매했었던 포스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 보고 있으면은 진짜 저 밖으로 뛰쳐나가고 싶다니까요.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는 전자레인지랑 에어프라이어기가 있어요. 이 전자레인지 제가 이번에 이사 올 때 구매했던 거거든요. 오늘의 집에서 저번에 완전 세일을 했어가지고 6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지금은 얼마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주고 구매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본가에서부터 굉장히 주구장창 사용했던 에어프라이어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그래서 핫도그도 안 들어가고 닭꼬치도 안 들어가고 그러려면 그 나무 막대기를 잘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큰 걸로 바꾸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부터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피부 관리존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팩들이 있어요. 슬리핑 팩, 마스크, 마사지 크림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I'm from UI 좋아해요. 피그 스크럽? 이거 굉장히 유명하죠. 뭔가 하고 나면은 피부가 엄청 보들보들한 느낌? 그래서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슬리핑 팩 중에서는 이 달바 제품 괜찮거든요? 이게 화이트 트러플 슬리핑 팩인데 이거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이것도 일어나면은 피부가 되게 매끈매끈해져 있는 느낌? 그리고 이제 바로 보면서 할 수 있도록 거울을 놔뒀어요. 앉아서 진짜 이렇게 팩 이렇게 보면서 하면은 너무 편해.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렇게 팩을 넣어놓는 공간이 있는데 화장실까지 가져가서 하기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워놓는 거울 있잖아요. 이런 거울을 안에다가 넣어놓으셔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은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건데 미스트 종류를 제가 따로 빼놓고 싶어가지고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화장실 용품들, 뭐 가그린이라든지 치약, 샤워기 필터기 있잖아요. 아무래도 너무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물이 마냥 깨끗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뭐라고 하지? 탱크 청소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선물 받았었던 칫솔들이랑 아니면 제가 구매한 칫솔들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여기 열어볼 건데 짜란! 뭔가 액체류의 화장품들 있죠? 토너라든지 세럼이라든지 아니면 에센스라든지 앰플 이렇게 시딩 제품들이나 아니면 제가 사용해보고 싶어서 구매했던 아이들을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를 봅시다. 짠! 정리 잘했죠, 여러분? 아, 이 뭐지? 이거 진열된 거 보고 저번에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놀라셨더라고요. 이거 파는 곳인 줄 알았대요. 근데 뭔가 이렇게 진열해 놓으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바로바로 어떤 거를 쓸지 고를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이 진열한 거는 다이소 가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는 제가 립 제품들을 진열을 해놨었는데 립이 많아지면서 요거를 딱 진열해놨더니 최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브러쉬 안 쓰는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 화장대가 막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큰 브러쉬통을 놔두기에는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다가 따로 빼놓고 진짜 딱 사용할 아이들만 쏙쏙 빼가지고 가져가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뭐랄까 공구함이라고도 볼 수 있는 곳인데 여기는 전부 다 마스크예요. 여기는 마스크고 이것도 마스크고 여기가 제가 방 꾸밀 때 필요한 것들을 많이 넣어놓은 거거든요. 꼬꼬핀 같은 거 넣어놓고 이런 고리 같은 거 넣어놓고 3M 테이프 막 이런 거 넣어놓는 통이에요. 이쪽은 제 다이어리, 일기장이 있습니다. 올해 거는 요 카카오톡에서 구매한 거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사실 잘 안 써요, 여러분. <laughs> 뭔가 왜 나는 그 다이어리를 꾸준히 못 쓰겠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날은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안 쓰고 너무 신나가지고 술 먹은 날은 또 안 쓰고 막 이래가지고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게 싫어가지고 또 그냥 잘 안 원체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찍은 인생 네컷들 여기다가 이렇게 싹 모아놨습니다. 저 옛날에 애쉬 염색으로 제가 셀프로 염색했었단 말이에요. 그때 찍었던 머리. 완전 옛날이야. 2019년 8월 11일. 3년? 3년 지났네. 약간 부끄럽지만 어머, 얘도 그런다. 진짜 건조기 여러분. 두둥. 사랑하는 아이들이어가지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잖아요. 와, 장난 아니에요.